안녕하세요, 쵸피입니다. 지금은 많은 분들께서 이제 다크랜서를 많이 하시고 있으시고 헌터로 하시는 분도 있으실 겁니다. 영웅이 떨어지는 사막에서의 효율도 정말 중요하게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다크랜서 그리고 헌터의 영승급의 순서도 알려드리고 사막을 기준으로 해서 비교를 했던 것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로드나인 다크랜서 헌터 완벽 가이드 누가 더 좋을까입니다. 다크랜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주로 이렇게 많이 하실 겁니다. 무기연마의 액티브, 그리고 이제 혹은 난무의 액티브를 사용을 하시고요. 사냥의 전술을 이제 방어력, 패시브로 가게 되면 이제 무기연마가 또 패시브로 가게 되겠죠. 얘들은 이제 영승급으로 할 때 추가적인 효과가 붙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영승급의 모든 피해 2%가 붙어있고 지속시간이 10초라서 좀 괜찮죠. 난무 같은 경우에도 똑같이 승급이 붙긴 하는데 이게 한 10초, 15초 이 정도 사이로 소모가 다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무기연마보다는 이제 재사용 대기 시간이 조금 더 길다라는 점, 네, 그 점을 생각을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사냥 전술은 무난하게 패시브로 가게 될 거고, 그리고 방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호막 생성을 많이 하십니다. 다크랜서가 다 좋은데 이제 유지력이 조금 더 약한 부분을 이 보호막 생성으로 조금 커버치는 느낌이고요. 영승급으로 할 때는 이렇게 HP의 1%만큼 추가 보호막이 생겨난다는 점 있죠. 패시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방어 쪽에서는 방어 태세, 인내가 붙고 그 다음에 무기막기로 이제 모든 피해를 확보할 수가 있기는 합니다. 일반 사냥치의 유지력 생각을 하시면 방어 태세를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보스 전에 좀 데미지를 좀 많이 가할 때는 그때는 이제 무기막기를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액티브로 쓸만한 게 없어가지고 시간 가속을 액티브로 하고 있다라는 거. 영승급의 순서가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한정된 재화를 가지고 승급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게 했을 때 가장 먼저 해줘야 되는 거는 저는 보호막이라고 생각합니다. 보호막 다음에는 이제 무기연마를 가시면 좋고요. 이 무기연마가 끝난 다음에는 이제 솔직히 시간가속은 체감은 많이는 안 돼요. 왜냐하면 이게 25%고 그 다음에 얘가 20%고 달라지는 추가적인 능력치가 없기 때문에 사실상 그렇게까지 메리트가 느껴지질 않습니다. 거기서 이제 다크랜서만 쓰겠다라고 하면 사냥의 유지력을 위해서 저는 방어태세를 조금 올릴 것 같습니다. 이게 희귀에서 0으로 올라가게 되면 8이 올라가기 때문에 방어력으로 따지면 40이 올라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얘보다는 조금 더 좋다라는 거. 사용 용도 같은 경우에는 모든 직업이 다 사용이 가능하고요. 전천후 딜러 직업이라 보시면 됩니다. 제가 예전에도 소개를 드렸지만 엄청나게 밸런스 있는 그런 직업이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헌터입니다. 헌터 같은 경우에는 적절한 공격과 유지력이 또 장점이 되는 직업이죠. 세팅 같은 경우에는 액티브로는 빠른 치유를 액티브로 하시면 좋습니다. 내가 스펙이 조금 된다 라고 하면 생기흡수를 저는 액티브로 한번 사용을 해볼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업그레이드를 하게 되면 기본 공격력 생명 흡수 자체가 좀 올라가게 되거든요. 그리고 지속시간도 늘어나게 되고 나의 파워가 세면 쓸수록 그만큼 에너지를 많이 흡수하기 때문에 유지력이 대폭 증가하게 될 거예요. 단점이 있다라고 하면 재사용 대기 시간이 조금 길다라는 거. 저는 이제 있는 김에 이걸 올렸었는데 나중에 이제 레벨이 올라가게 되면 생기흡수를 레벨을 좀 올려볼까 합니다. 패시브로 둘 다 사용을 해서 전투 중 HP 회복을 챙길 수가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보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치유, 유지력을 할 수 있고요. 이거는 이제 주변 파티원까지도 회복을 시켜주기 때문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 포텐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크랜서를 쓰지 않고 그냥 헌터를 쭉 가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둠의 무기를 통해 가지고 좀 데미지를 높이시면 됩니다. 7초 동안 기본 공격이 증가하는 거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신중한 공격은 무난하게 명중을 많이 올려주기 때문에 요거 패시브를 쓰는 거 추천드려요. 그리고 정찰에서 지금 명중 올라가는 액티브가 있긴 한데 얘는 패시브가 좀 구려가지고 액티브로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날카로운 무기가 방어 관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찰 같은 경우에도 더 좋은 거가 있기는 하지만 획득 난이도가 있기 때문에 따로 말씀은 드리지는 않았어요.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영승급의 순위라고 하면 자연스럽게 얘가 제일 빨리 레벨업을 하게 될 거예요. 영웅 승급시켜 주시게 되면 쿨이 조금은 줄어듭니다. 32초에서 31.5초로 0.5초 줄어들고 체력까지도 늘어나기 때문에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는 치유를 올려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올려놨던 정찰의 레벨이 있어가지고 헌터의 레벨을 올릴 겸에 해서 이미 이제 승급은 해놓았습니다. 사용 용도 같은 경우에는 모든 직업이 사용 가능하고요. 사냥과 유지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냥 특화이고 겹사가 3명 이상 들어오면 효율이 조금 떨어질 수 있다. 왜냐하면 패시브가 끊길 수 있기 때문에. 파티 사냥 시 효율이 극대화가 되는 이유가 뭐냐면 치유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요거를 해가지고 특히나 이게 영승급을 하게 되면 이제 4명이서 서로서로 쓰게 해준다. 그러면 HP가 4800, 5000 가까이 회복을 할 수 있죠. 45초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상당히 또 장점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스 진행할 때 이 치유를 통해 가지고 좀 힐을 넣어줄 수가 있다. 네, 그런 점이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두 직업 전부 다 지금 보시게 되면 300레벨을 넘었기 때문에 요 세 번째의 특수능력은 다 발동이 됐습니다. 그리고 400렙을 달성을 했을 때의 효과를 보시게 되면 이 추가적인 효과가 더 붙기는 하거든요. 여기서 몬스터 대상이 15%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다크랜서 같은 경우에는 방어 관통이 증가하게 되죠. 또 차이점이 있다라고 하면 얘는 이제 기본 공격시 발동이 돼서 50stack이 다 쌓이면 다시 0부터 시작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처치 시에 발동이 된다는 점, 이 두 점이 차이가 있습니다. 인내무시가 엄청나게 좋은 공격의 수치가 아니거든요. 여러분들이 이걸로 간단히 테스트를 할 수가 있는 게, 지금 럭에서 올라가는 게 인내무시가 18이거든요. 요 수치를 이제 한번 체크를 해볼 수 있습니다. 이 수치를 쭉 한번 체크를 해가지고 좀 빠르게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늑대한테만 데미지 들어가는 것들에 대한 최소값을 한번 체크를 해봤어요. 지금 보시게 되면 럭을 18만 올라가게 9포인트를 찍었습니다. 테스트를 해보고 쭉 최소값을 한번 봤는데 이제 657 정도가 나오게 됐고요. 이 정도 차이는 한 15 정도라고 보시면 되는 거라 가지고 이제 거의 그냥 추가 피해 정도의 데미지가 올라간다. 네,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400렙 치고는 좀 아쉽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 그런 400렙이고, 얘는 또 명중을 받쳐주는 거죠. 그래서 500렙 같은 경우에는 조금 많이 힘들 수가 있고, 500렙이 된다 하더라도 500렙이 헌터가 조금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비교를 했을 때 얘가 치유가 0등급으로 올라갔다라고 하면 조금 더 유지력이 나왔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 여러분들이 또 많이 궁금해하시는 상황이라서 이 상태로 테스트를 해봤고요. 오히려 이제 다크랜서가 핵심 스킬들은 다 이제 0으로 올라왔기 때문에 조금 더 유리하다. 그거를 감안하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서 이제 도핑까지도 쓰면서 한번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거의 36,000대로 진행을 했고요. 보시게 되면 이번에 헌터를 15분간 사냥을 했습니다. 시작점 보여드리고 내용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1470개 기록은 다 해놓았어요. 15분에 사냥을 해가지고 골드는 58,604, 그리고 경험치는 1.36%, 그 다음에 물약은 1470개에서 1247개, 네, 223개를 소모를 했습니다. 그리고 다크랜서로 바꿨어요. 다크랜서로 바꾸고 쿨 타임이 충분히 돌아오게 기다린 다음에 이게 패시브까지도 다 발동을 하고, 그리고 스킬은 제 기준으로 해서는 그때 테스트를 해봤을 때 스킬을 쓰는 게 미세하게나마 괜찮더라고요. 네, 그래서 15분이 지나서 골드는 61,530, 그 다음 경험치는 1.45, 그 다음 물약은 405개를 사용을 했습니다. 물약 같은 경우에는 이제 80% 차이가 나고요. 경험치는 6.6% 정도 차이가 납니다. 확실히 다크랜서 같은 경우에는 파워면에서는 좀 좋다 라는 게 또다시 확인이 됐고요. 네, 그리고 이제 1시간의 사냥을 또 원하시는 분들도 있으셔가지고 한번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프리셋 2번의 사냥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게 이제 1시간이 지난 헌터의 사냥입니다. 프리셋 3번의 다크랜서고요. 네, 여기가 시작점이죠. 그리고 1시간의 마침점입니다. 네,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제 마찬가지로 물약 같은 경우에는 962개를 사용했고요. 헌터는 경험치는 5.47, 골드는 232,636입니다. 다크랜서 같은 경우에는 물약은 1600개를 사용을 했고요. 경험치 같은 경우에는 5.87%, 골드는 249,440입니다. 물약은 66% 차이 나고요. 경험치는 7%, 6.9%, 네, 거의 비슷한 결과가 나왔어요. 물약 같은 경우에는 좀 둘러싸이는 거나 이런 거 해서 좀 변수가 생길 수나 있긴 한데, 어찌됐든 간에 물약 같은 경우에는 대략적으로 평균 잡게 되면 70, 그리고 경험치도 한 7% 차이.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시간과 15분을 테스트를 해봤는데 유지력에 있어서는 월등하게 조금 더 헌터가 나았다. 그리고 이제 헌터 같은 경우에는 다크랜서와 7% 정도의 사냥 효율의 차이가 있다. 여러분들이 아, 헌터를 가야 되나? 아, 다크랜서를 쭉 해야 되나? 혹은 헌터를 하시는 분들이 다크랜서까지 필요할까? 라는 거를 영웅템이 떨어지는 사막을 통해서 진행을 해봤고요. 이전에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어차피 우리 입장에서는 전설 승급이 힘들단 말이에요. 아무리 이거를 전부 다 영웅으로 만들게 돼도 전설이 하나가 필요해요. 500렙을 찍으려고 하면. 사실상 저 너무나 먼 이야기이기도 하고 좀 많이 힘들 겁니다. 그래서 400렙에서 거의 다 만나게 될 건데, 이 다크랜서랑 헌터 두 가지 직업을 좀 조화스럽게 잘 활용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선택해서 진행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